곰탕라면을 하나 준비해줍니다. 그러고 닭고기를 부위 종류 상관없이 원하는 걸로 준비하시면 됩니다. 저는 마 비주얼이 좋은 닭다리를 가지고 왔습니다. 닭고기는 1분 1초라도 빨리 익고 조금이라도 더 양념이 배일 수 있도록 스리슬쩍 칼집을 내줍니다. 추가로 대파 한 대도 반 가르고 큼지막하게 썰어서 준비해줍니다. 인자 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둘러주고 준비해둔 닭고기와 대파를 다 올려줍니다. 그러고 닭고기에 소금을 한두 꼬집 뿌려 살짝 밑간을 해주고 닭고기와 대파를 한번 구워줍니다.
찌글찌글.
인자 닭고기 겉면에 핏기가 사라지고 대파도 거뭇거뭇한 부분이 보인다면 물을 종이컵 3컵 부어주고 흔히 된장국 끓일 때 쓰던 된장을 반 스푼 넣고 다진 마누라도 반 스푼 넣어줍니다.
콸콸콸.
그러고 곰탕라면에 분말스프도 한 봉 다 넣어준 뒤에 닭고기가 익을 때까지 수시 정시로 뒤집어주면서 한번 푹 끓여줍니다.
보글보글.
이제 닭고기가 다 익었을 때쯤에 라면과 숙주 혹은 만만한 양파까지 넣어준 뒤에 면이 익을 때까지 한번 끓여주시면 됩니다. 다 됐으면 면부터 빼주고 닭다리는 있어 보이게 10cm 권정열을 맞춰줍니다. 마지막으로 곰탕라면에 후레이크와 후추까지 톡톡 뿌려주면 진한 국물 맛이 좋은 사리곰닭이 완성됩니다.